이것도 이러네. 안녕하세요. 한가한연구소 코지입니다. 오늘은 무설치형 식기세척기에서 자주 발생하는 E four 에러에 대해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찾으신 분은 아마 식기세척기 E four 에러를 검색하고 들어오셨을 겁니다. 식기세척기가 계속 웅웅거리고 각종 버튼도 먹히지 않고 전원을 뽑았다 다시 켜도 다시 웅웅거리죠. 일단 해결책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릴 내용은 마이디어 계열 식기세척기 기준이긴 합니다. 하지만 다른 회사 제품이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E four 에러가 나타났다면 대우, 쿠쿠, 클린디 등 회사는 달라도 조치법은 같습니다. 공식적으로 공개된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어차피 대부분 마이디어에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조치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코드를 빼시고요. 제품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적당한 방향으로 기울여주면 물이 졸졸 흐를 겁니다. 물이 더 이상 흐르지 않을 때까지 가능한 한 충분히 기울여 물을 빼주시고 물이 나오지 않을 정도가 되면 전원 코드를 다시 꽂아보세요. 아마 정상 작동될 겁니다. 식기세척기 하단에 물고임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는데 제품을 좌우로 기울이면서 이 센서 주변에 고여있던 물이 빠지면서 센서가 다시 정상 상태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급한 불은 껐습니다만 E four 오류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원인은 물이 누수될 경우, 해결 방법은 고객센터 문의? 우리나라 제조사 및 유통사 설명서에는 이 부분이 명확하지 않지만 해외 사이트에서는 관련 내용을 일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스웨덴 일렉트로룩스 산하 가전 브랜드 에이이지는 홈페이지를 통해 E four 에러는 누수 또는 물과다 관련 오류로 소개하고 있고요. 캐나다의 가전제품 수리 업체인 라이트픽스 또한 E four 에러를 배수 불량 또는 누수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조사마다 에러 코드는 다를 수 있지만 소형 식기세척기 오이엠 분야에서 마이디어 지분이 워낙 크다 보니 E four가 뜬다면 열 개 중 여덟 제품은 이번 영상과 동일한 오류이며 해결법 또한 같습니다. 어느 방향이든 제품을 기울여 누수 센서 쪽에 감지된 물을 제거하면 됩니다. 식기세척기는 사고 예방을 위해 제품 하단에 스티로폼 방식의 누수 센서가 장착되어 있으며 소량의 물만 고여도 스티로폼이 반응해 누수 오류가 발생하고 강제 배수가 시작됩니다. 이때 제품을 기울이면 고여있던 물이 흘러나오면서 스티로폼 센서가 원래 위치로 복귀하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 제품 바닥에 물이 상당량 흐르거나 고여있을 수 있으므로 남아있는 물은 마른 천 등으로 충분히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무설치 소형 제품이기 때문에 기울일 수 있는 것이지 매립식이었다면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 되었을 거예요. E four 오류를 예방하려면 식기세척기를 조금만 신경 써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누수가 발생하는 원인의 대부분은 정면 도어 부분이 충분히 밀폐되지 않아 도어 틈으로 물이 흘러 기기 내부로 유입되거나 제품 바닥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제품 사용 설명서를 잘 읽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특히 주의해야 할 부분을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세제는 반드시 정량만 사용하세요.
세제가 과하면 거품이 과도하게 발생하고 이 거품이 도어 가스켓에 닿아 밀폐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프라이팬이나 주걱처럼 긴 조리도구는 정면 도어에 닿지 않도록 가로 방향이나 대각선으로 배치해주세요. 문이 닫힌 것처럼 보여도 긴 조리도구가 도어에 닿아 있으면 세척 중 진동으로 문이 밀리면서 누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처음 급수 시 물을 정량으로 정확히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도어 실리콘 패킹에 이물질이 묻어있지 않은지 확인하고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사항만 지켜주셔도 빈번하게 발생하던 E four 오류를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소형 식기세척기의 E four 오류는 대부분 치명적인 고장이라기보다는 제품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멈춘 상태니까 동일한 일이 발생하지 않게 주의해주시면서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조치가 안 된다면 애프터 서비스를 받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E four 오류로 스트레스 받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한가한연구소는 유튜브에 없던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영상이 보고 싶다면 구독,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부디 여유롭고 한가한 하루 되세요.
채널이지만 채팅 기술 다르지는 않아. 그건 썰이나 on the cage하고 잘해 잘해.